머리 감다가, 이 닦다가, 샤워하다가 모조리 1초 만에 뜨겁게 녹여버려라. 독일 폰테 1초 욕실 난방기. 오래 기다리는 예열? NO! 공기를 데우는 첨단 PTC 세라믹. 순간 가열로 흡입한 찬 공기를 빠르게 데워 뜨거운 바람이 팍팍팍! 복사열로 욕실 공간 전체 순식간에. 타공하다 타일에 금이 갔다고요? 전문가 시공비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모두 NO! 무타공, 무시공, 시공비 제로! 욕실 수건걸이에 차! 걸기만 하면 끝나는 초간편 설치! 리모컨으로 켜고 끄고 온도 조절! 뜨뜨미지근한 제품, 위험한 화재 걱정 NO! 항공기에 쓰이는 프리미엄 난방 방식 PTC 히터! 전력 소모 적고 화재 위험 없고 산소를 태우지 않아 공기오염도 다운! 머리 아프지 않은 미래형 청정 난방! 욕실만 아닙니다. 자주 얼어 걱정인 세탁실에도 겨울철 베란다와 초 얼어 죽지 않도록 따뜻하게! 석유와 가스는 위험해서 고민했던 오래된 부모님 댁 욕실에 산소를 태우지 않고 위험한 불길 없어 좁은 공간 캠핑할 때도 안심 사용. 3000대 한정 수량 초특가 세일! 역대 사상 최저가 한 달 33,000원에 단 한 번 마지막 찬스! 물량 소진 후 판매 종료됩니다. 기존가 23만 8천원에서 50% 할인해 무려 2만원 더 할인! 말도 안 되는 폭탄 세일! 한 달 33,000원, 한 달 33,000원! KB즈 중소기업중앙회 2억 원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 AS도 확실한 독일 폰테만 믿고 주문하세요.